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.
하반신이 마비된 장애인이 미국 캘리포니아주 엘카피딩 봉에 도전하여 성공하였습니다. 그 암벽의 높이는 자그마치 1000m나 됩니다. 그가 얻은 이 성공은 39도의 폭염 속에서 9일 동안이나 암벽에 매달려 이룩한 인내의 결과입니다. 이를 이룩한 주인공은 29살의 마크 웰먼이라고 하는 청년입니다. 그는 어떻게 그 높고 험한 암벽을 타고 올라갈 수 있었는가를 묻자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. 한 번에 15cm씩만 올라가면 되었습니다. 한 번에 15cm씩만 올라가면 되었다는 것입니다. 그는 하반신이 마비되었기에 친구가 걸어주는 로프를 팔 힘으로 한 번에 15cm씩 올라갔던 것입니다. 아무리 건강하고 힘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 번에 1000m의 암벽을 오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러나 하반신이 마비된 사람일지라도, 제 아무리 조금씩밖에 오르지 못할 사람일지라도 지속적으로 시종 일관한다면 이루지 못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. 과제는 시작하는 일입니다. 도전하는 일입니다. 그리고 인내하며 시종 일관한다면 이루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그리고 한 걸음씩 계속한다면 언젠가 목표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. 그 길이 제 아무리 험난할지라도 말입니다.